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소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소서. 평생도록 주 위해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자, 몇 가지 주보의 교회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로 예배하고요. 우리가 식사를 하기가 아직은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식사를 못 하시는 대신에 간식을 준비했습니다. 가실 때 간식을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감사의 고백을 우리가 말씀 듣기 전에 좀 같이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칠월 전도인 선물, 전도 대상자들 선물을 동일하게 간식으로 했습니다. 오늘 중에 여러분 가서 전달해 주시길 바라요. 이번 주 마을 방문은 아랫마을 방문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힐링센터 헌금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늘 우리가 저나 여러분이 감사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하십니다. 날마다 감사합니다. 주 안에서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뭐죠? 네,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그렇게 하십시다. 아멘. 드린 예물 위해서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맥추 감사절 맞이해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함께 모여 예배하며 귀한 물질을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생명 주셔서 또 건강도 주시고 일터를 주시고 또 하나님 농가밭을 주셔서 그 수확하게 하신 이제 농산물들을 주님께 장식하여 올려드리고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이 아침에 드려진 모든 예물 위에 주의 은혜와 복으로 함께 주시기를 원합니다. 십일조 예물 위에는 십일조의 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감사 예물 위에 감사 제목이 넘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맥추 감사절 헌금 위에 주님 그 믿음의 손길 위에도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선교 예물 또 기타 영성일선금, 또 강단을 장식한 아름다운 믿음의 손길들 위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연약하신 분들 여러 가지로 아버지 앞에 나오지 못하는 안타까운 영혼들 한 분 한 분들 기억해 주시고, 공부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품어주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그들을 인도하여 주시며, 출가한 우리의 아들, 딸들 가정가정마다 손자, 손녀들의 이르기까지, 또 군생활하는 우리 아들들까지도 품어주시고, 또 한 주를 주의 은혜 장중에 인도해 주옵소서. 때마다 일마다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능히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이 물질 받아주시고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영광이 확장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말씀을 먼저 보고 우리가 감사를 좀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창세기 다음에 나오는 출애굽기 이십삼 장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부터요. 주보에 있는 대로 십칠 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십구 절까지 봐야 되는데 십칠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기동성도님 찾으셨어요? 찾으셨어요? 네, 이십삼 장 십사 절부터 보세요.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예요. 자, 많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한 절 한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부터요. 시작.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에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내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아멘. 수연아, 이 마이크 좀.
자, 여러분 그 지난 지난주에 왜 주보에 얘기 있었죠? 우리 그래서 한 분씩, 네, 안 써오신 분들은 그냥 말씀을 하시면 돼요. 감사 제목, 여러분 육 개월 살았는데 하나님 앞에 감사가 하나도 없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감사 제목을 한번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 먼저 할게요. 매도 먼저 맞는 게 좋죠? 노한순 성도님 그렇죠? <laughs> 자, 저는 첫 번째 어, 쓴 대로 읽어드릴게요. 제가 순서를 좀 바꿔서 읽으려다가 그냥 그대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감사, 견딜 만한 믿음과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두 번째, 두 아이를 출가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세 번째, 우리 성도들 이만큼이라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저희 감사예요. 자, 우리 여기 기동 성도님 한번 안 써오셨죠? 그냥 말, 마이크 들고 하시면 돼요.
아니, 넘어가시죠.
아니, 괜찮아요. 그냥 하면 돼요.
얼마
기동 성도님 그냥 육 개월 사셨잖아요. 한 가지만 얘기해보세요. 뭐가 감사하다.
예, 금년에 저 늦게 시작한 공부를 마무리하고 또 입사를 했습니다. 예, 그래 뭐 여러 가지로 감사드립니다. 예,
아, 뭘, 뭘 공부하셔서 어디 입사하셨어요?
예, 뭐 좋은 일 하는 곳에 입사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예, 잘 돼서 지금 잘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잘 되신 거네요, 그러면. 네.
예.
아, 그러시구나. 어머니 좋으시겠네요. 아들이 돈을 벌어오시고. <laughs> 자, 우리 뒷분, 이성민 집사님. 네. 네. 흥분하지 마시고 그냥 하셔도 돼요. 괜찮아요. 네. 이성민 집사님 한번 감사 써오셨나요? 아, 써오셨대요. 아이고, 써오신 분들 다 내주세요, 나중에. 네. 이 집사님 얘기해보세요.
아, 하나님께 함께 가족 모두 지켜주셔서 항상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어, 코로나 속에서 가족 무사하고 지켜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아무 무탈 없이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이, 그래요. 우리 이 집사님 참 애쓰시죠. 박수 한번 하십시다, 우리 이 집사님. 예. 우리 수연이 한번 해보세요, 이쪽으로. 수연이. 수연이. 감사. 아니, 마이크, 그 뒷부분 주세요. 저희, 저, 한 집사님, 한 집사님 들고 있어요. 수연이 먼저 해보세요. 안 써왔어? 잘한 건 아니죠? <laughs> 한번 해봐, 수연아. 육 개월 살면서, 어.
어, 학교 일 학기 무난하게 지낸 것에 감사하고요.
어.
뭐 지금까지 별탈 없이 지낸 거 감사하고요.
음,
감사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음. 그, 뭐, 일 학기 마, 마치면 잘 찍었어요? 수연이가 지금 중삼이거든요? 중이보다 더 무서운 중삼. <laughs> 이제 고등학교 가는데, 에, 결정을 잘해서 잘 진행이 됐으면 좋겠어요. 뒤에 좀. 건이, 우리 이건 군인. 지금 총 근무일수가 며칠 되는가요?
백육십칠 일 됐습니다.
백?
육십칠 일 됐습니다.
백이십칠, 육 개월?
육십칠 일 됐습니다.
아, 그냥 구십칠? 아유, 미안해요. <laughs> 많이 했는데 내가 계속 적게 했다고 하니까 백구십칠? 백구십칠 하지 뭐. 야, 많이 했네요. 그러면 육, 삼, 육, 십팔, 삼, 오, 십오, 오 개월 더 했어요. 아, 우리 육 개월 살았는데, 우리 이건 청년은 뭐가 감사해요?
아침에 눈을 뜨게 하시고 교회에 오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그래요. 예.
현역이 아니라 상근이 되게 해주신 걸 감사하고 군 복무 백육십칠 일 동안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야, 이 날짜를 기억하고 있는 게 이게 정신이 살아있는 거예요, 이게. 그죠?